심리학의 자아 정의를 보면 자아는 이드로부터의 요구와 초자아로부터의 요구를 받아들여 외부로부터의 자극을 조정하는 기능을 갖는다라고 합니다. 그런 자아는 어떻게 규정되는 것일까?
자기 자신을 아는 것, 즉 내가 누구며 어떻게 현재의 내가 만들어졌는지를 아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 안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 자신은 변한다. 나이를 먹고 다른 관계를 만들고 새로운 것에 관심을 갖고 대학에 가고 직업을 바꾸며 새로운 공동체에 속하면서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은 계속 반복된다. 그래서 생애 전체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 되었는가를 알아내는 노력에 쓰이게 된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인간관계, 특히 가족이나 친구관계를 살펴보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또 다른 방법은 자신의 경험과 그 경험들이 어떻게 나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판단이다. 자신을 규정하고 만들어온 삶의 관계와 경험뿐 아니라 자신이 속해 있는 특정한 공동체의 언어와 문화도 매우 실제적인 의미에서 자신이 누구인가를 규정한다. 태어나면서부터 사람들은 주변에 가까운 집단의 규범과 행동, 가치와 언어를 습득하고 그것에 의해 스스로를 만들어 나가게 된다. 자신의 자아 모습은 무엇으로 규정되는지 생각해 보시오.
원시사회 속에서 인간은 자기 홀로 있는 것만으로는 아직 완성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인간은 그가 살고 있는 사회 구조와 뗄 수 없고 비로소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이 됩니다. 만일 사회 구성원 중 한 사람이 죽을 때 곡을 하는 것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죽음으로 사회 구조가 혼란을 받게 된 것을 슬퍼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나라는 말은 어떤 관계에서만 사용되기 때문에 단지 나 아버지, 나 삼촌 등의 형식으로만 나타납니다. 개인은 친족 관계와 집단 관계에서 비로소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한 인격은 여기저기 확산되고 보다 넓은 관계의 장에서 그가 담당해야 하는 역할과 떨어질 수 없습니다. 이 관계가 없이 곧 개인으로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의 행동거지는 사회적 신화적 공간 안에서 결정됩니다. 우리의 심신은 늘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역시 같은 자신으로 생각하고 타인과 구별합니다. 이 동일하다고 의식한 자기를 자아라고 합니다.
자아는 1923년 이전까지는 의식을 중심으로 한 자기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즉 나에 가까운 것으로 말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프로이드의 심리학 이후 자아, 에고라는 개념은 의식과 전의식, 거기에 무의식의 방위를 포함한 마음의 구조를 가리키는 말로 명확하게 되었습니다. 자아는 이드로부터의 요구와 초자아로부터의 요구를 받아들여 외부로부터의 자극을 조정하는 기능을 갖습니다. 자아는 의식과는 다른 것으로 어디까지나 마음의 기능이나 구조로부터 정의된 개념입니다. 유명한 프로이트의 격언으로는 자아는 그 자체 의식되지 않는다라는 발언이 있습니다. 자아의 대부분은 기능이나 구조에 의해서 파악되고 있어 자아가 가장 빈번히 실시하는 활동의 하나로서 방위를 둘 수 있지만 이 방위는 인간에게 있어서 대부분이 무의식적입니다. 따라서 자아는 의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의식하는 나라는 개념은 정신분석학에서는 자기 혹은 자기 이미지로서 명확하게 구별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서 자아라는 말은 일반적으로는 나와 동의어로 생각되기 쉽지만 그것은 일상어의 범위에서 사용하는 경우에만 들어맞습니다. 의식 내용의 차원에서 나를 구하고자 하면 의식 내용들 또는 정보들의 흐름 이외에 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차원에서 보면 나는 컴퓨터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현재 나의 생각 또는 느낌은 나의 안과 밖의 환경으로부터 내 두뇌에 이미 입력되어 있던 정보들이 불러일으키는 효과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는 현재에 작용하지만 그 나란 결국 과거 사유의 흔적, 과거 느낌의 잔재, 과거로부터 이어지는 의식 내용의 침전물일 뿐입니다. 우리의 일상적인 대부분의 의식 활동은 이미 입력된 정보에 의해, 즉 과거에 규정된 활동입니다. 정보는 의식 내용입니다. 만일 의식 내용에 대해 그런 내용을 가지는 의식 자체를 구분해낼 수 없다면, 정보의 흐름으로부터 그런 정보를 간직하는 마음 자체를 구분해낼 수 없다면, 인간의 마음은 단지 과거 정보의 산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